물론 요즘 극성을 바꿔서 스텐 용접까지 가능하게 만든 그런 논가스 용접기들도 있는데, 이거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 정도까지 모재에 용입되는 건 본 적이 없습니다. 요런 게 가능한 이유는 저도 모르겠어요. <laughs> 미안합니다. <laughs> 저도 신기해요. 휴대성도 좋고 초보자나 전문가 할 거 없이 아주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면서 용접이 어려운 얇은 철판도 구멍 안 나게 작업할 수 있고 용접봉 낭비도 적고 여기에 작업시간까지 단축시켜주는 논가스 용접기를 저희 채널에서 여러 번 소개해드렸었죠. 근데 이번에 코리아나 용접기에서 새로운 버전의 논가스 용접기를 출시했는데 이름이 멀티플레이어입니다. <laughs> 철 다음으로 많이 용접하는 게 스텐이잖아요. 실제 영상 보신 분들 중에 열 분 중 한 분은 스텐 용접 안 되냐고 물어보실 정도로 논가스 용접기에 항상 아쉬웠던 부분이 바로 이 스테인레스 용접이었는데, 이건 극성조차 바꿔줄 필요 없이, 아니 뭐 그냥 아무 세팅 만져줄 필요도 없이 <laughs> 용접봉만 스텐으로 바꿔주면 바로 시원한 스텐 용접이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철뿐만 아니라 스텐까지 한 방에 해결이 되니까 이름이 멀티플레이어인 거예요. 어떻게 용접이 된다는 건지 궁금하시죠? 바로 사용해 봤습니다. 옆쪽을 열어서 용접봉을 장착할 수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타입의 용접기에 용접 와이어 물릴 때는 눕혀서 <laughs> 설치하는 게 편하더라고요. 암튼 우선 철 용접봉을 장착하고 사용을 해봤습니다. 초보인 뭐 제가 해봐도 시원하게 끊김없이 잘 찢어지고요. 모양도 잘 나왔습니다. 제 실력이 많이 뭐 늘었다고 하면 거짓말이고요. <laughs> 그냥 한 방에 잘 나왔어요. 사실 뭐 철은 기본적으로 다 되는 거니까 다음에 바로 스테인레스 용접봉을 끼우고 사용해 봤는데 대박입니다. 이건 그냥 뭐 된다 정도가 아니라 진짜 잘 됩니다. <laughs> 사용해 본 곳마다 잘 퍼져서 붙었어요. 스테인레스인데. 이번엔 아주 얇은 스테인레스 판 해봤는데 이것도 구멍도 안 나고 용입이 뭐 잘 되다 못해 이렇게 백비드까지 너무 잘 나와서 이번엔 스테인레스끼리 한번 붙여봤습니다. 제가 이 스텐 용접은 머리털 나고 처음 해봤는데 뭐 요 정도면 대박 아닙니까? <laughs> 뭐 그냥 그렇다 해주세요. 사실 다른 기계에도 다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서 일반 논가스 용접기에다가도 스테인레스 용접 와이어를 장착해서 해보니까 그냥 뭐 아예 안 됩니다. <laughs> 결과물이 아니 이게, 이게 뭐 결과물이라고 볼 수도 없어요. 사실 뭐 되면 이상한 거죠. 이쯤 보시면 용접 전문가분들은 뭐 이거 홀더랑 어스 전류 방향을 바꿔주는 그 극성 변경을 해야지 뭐 하실 텐데, 아까 이 코리아나 멀티플레이어 용접기는 스테인레스로 봉만 바꿔서 바로 찢은 거고요. 극성 같은 거 안 바꿨습니다. 심지어 바꾸는 장치나 그런 것도 안 달렸어요. 아예 없습니다. 그냥 스텐용 용접봉으로만 바꿔주면 된다는 거죠. 물론 요즘 극성을 바꿔서 스텐 용접까지 가능하게 만든 그런 논가스 용접기들도 있는데, 이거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 정도까지 모재에 용입되는 건 본 적이 없습니다. 요런 게 가능한 이유는 저도 모르겠어요. <laughs> 미안합니다. <laughs> 저도 신기해요. 원래 용접이란 건 그 전류의 흐름을 이용하는 건데 플러스를 물린 쪽에 열이 더 많이 납니다. 그래서 두껍거나 녹는 점이 높은 용접봉을 쓸 때는 플러스를 홀더 쪽에 물려서 사용을 하죠. 반대로 요런 얇은 영 점 구 밀리미터 용접봉을 쓰는 논가스 용접기는 일반적으로 모재 쪽에 열을 더 주는 정극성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역시 뭐 얇은 용접봉을 쓰는 정극성인데 극성 안 바꾸고도 <laughs> 철보다 녹는 점이 높은 스테인레스 와이어가 잘 작동을 하니까 이게 신기하다는 겁니다. 논가스 용접기가 진짜 이렇게 계속 점점 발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인기가 있는가 봐요. 제가 재밌는 사실 하나 알려드리자면 오 킬로그램짜리 그 용접봉을 사용하는 논가스 용접기보다 이상하게 <laughs> 요 일 킬로그램짜리를 사용하는 논가스 용접기가 더 시원하게 용접이 잘 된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거 이상한 거 아니에요? <laughs> 두 개 다 안쪽에는 용접봉을 밀어내는 feeder 모터가 들어가는데 이 두 개의 모터 출력이 거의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같은 모터로 오 킬로그램짜리 이 무거운 와이어를 밀어내는 것보다 가벼운 일 킬로그램짜리를 밀어내는 게 훨씬 더 쉽게 잘 밀어내지겠죠. 그래서 와이어가 쑥쑥 잘 나오니까 시원하게 지져지는 거예요. 또 추가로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되는 부분이, 논가스 용접기는 토치 홀더 속에 이 공간을 타고 용접봉이 나오는 방식이라서 이 길이가 길어지면 용접봉의 마찰력이 높아져서 또 나오는 게 힘들어지니까 용접 토치 홀더가 길다고 다 좋은 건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오히려 안 좋죠. 이번에 코리아나가 처음으로 일 킬로그램짜리 논가스 용접기 시장에 뛰어들었는데 이런 부분도 잘 파악해서 삼 미터 길이로 밸런스 좋게 잘 맞춘 것 같고, 기능에서 뿐만 아니라 외형에서도 들고 다니기 편리하도록 멜빵과 손잡이가 달려 있고요. 이 디테일한 부분까지 신경을 썼다고 느껴지는 게 홀더선, 어스선 이거 주렁주렁 이렇게 <laughs> 들고 다니는 게 은근히 불편했던 부분인데 본체 옆에 여기를 열어서 토치 홀더와 어스선을 걸고 보관하거나 운반할 수 있도록 걸이를 만들어 놨어요. 이게 뭐 대단한 부분은 아닌 것 같은데 실제로 사용해보면 편리하고 없는 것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구성품으로는 본체, 토치, 어스선, 슬러그 깨는 망치에다가 일 킬로그램짜리 철 용접봉까지 하나 들어있어서 구비하자마자 그날 바로 사용할 수 있게 해놨는데, 요렇게 해서 가격은 이십만 구천 원에 가성비까지 좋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가격적인 면에서도 괜찮고 스테인레스 작업까지 되니까 이런 기능적인 부분에서도 괜찮아서 단점을 이야기하기는 좀 그랬는데, 굳이 몇 가지를 말해보자면 앞쪽에 용접봉이 나오는 속도와 이 출력 전압을 세부 조절할 수 있도록 해놓은 요 인터페이스인데요. 이 초보자뿐만 아니라 전문적으로 사용하시는 분들까지 겨냥을 해서 따로 다이얼을 두 개 빼놓고 세부 조절까지 할 수 있게 만든 것 같은데, 요즘은 사용자들이 완전 그냥 쉽게 쓸 수 있는 걸 추구해서 이런 식으로 달랑 하나로 컨트롤하는 게 트렌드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조금 역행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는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철 전용 용접봉이 기본으로 들어있는데, 아니 이거 스텐도 잘 된다고 만들었으면 기본 구성으로 들어가는 용접봉을 좀 선택할 수 있게 했으면 좋을 텐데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유의사항은 이게 철과 스테인레스까지 용접이 되니까 이름이 멀티플레이어인데, 엄연히 따지면 동이나 알루미늄 같은 이런 것까지 다 되는 건 아닙니다. 그냥 가장 많이 사용되는 철하고 스테인레스 작업이 되도록 세팅을 해 놓은 거예요. 이거 보세요. 그래서 한국말은 끝까지 들어봐야 되는 겁니다.
부장님, 오랜만에 한잔하러 가실까요?
한 잔? 좋지.
철권 한 판 붙어서 진 사람의 속이 어떠십니까?
어, 난 자신이 없어.
아니, 평소에 연습을 좀 하지 그러지.
질 자신이. 벌써 끝났어? 한 라운드 져줄걸.
좀 하시네요, 부장님. 그럼 저녁 메뉴 부장님 골라보세요.
그냥 뭐, 뭐 살 안 찌는 거 그런 거 없나?
닭발 먹을까요? 왜요? 닭발 못 먹어요?
어우, 나 그 닭발 못 먹어.
아, 부장님 그것도 못 먹어요.
없어서. My favorite. 한국말 끝까지 들어봐야지. 가자. 아이고 참. <laughs> 어? 여보, 우리 나가서 소주 한잔 하고 올게. 아, 미안해, 맨날 약속 잡아서.
아니야, 무슨 그런 얘기 생각하지 마.
<laughs> 역시 우리 여보.
생각하지 마, 진짜. 집에 들어올 생각.
라며 한국말을 끝까지 들어야 하는 코리안들을 위해 코리아나 멀티플레이어 용접기 다섯 개를 나눔 이벤트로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제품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 하단 설명란에 제품의 링크를 남겨두었고요. 나눔 이벤트 참여 링크도 같은 곳에 함께 남겨두었으니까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좋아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나눔 이벤트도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